요즘 날씨가 더 추워지니까 건강하게 겨울을 보내려면 뭘 먹어야 할지 궁금하지 않아? 그럼 어서 와봐. 겨울철에 건강에 좋은 음식을 공개할게. 무조건 먹어봐야 해. 첫째는 역시 따뜻한 국물이 달달한 닭곰탕. 이건 겨울의 영웅이라고 불러도 손색 없는 음식이야. 영양가도 끝내주고 몸 안을 따뜻하게 해줄 거야. 두 번째는 고구마. 겨울에는 역시 영양 만점인 고구마가 최고지. 비타민씨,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하고 달달한 맛까지 있는 이 음식은 겨울철 강력하게 추천한답니다. 그 다음은 떡국. 설날이 다가오면 떡국을 빼놓을 수 없지. 영양을 공급받으면서 푸짐한 거하고 말 안 해도 알지? 마지막으로 겨울철에는 따뜻한 보양식인 영양부추김치찌개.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겨울에는 빼놓을 수 없는 메뉴야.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네. 이렇게 겨울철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봤는데 이번 겨울은 더 따뜻하게 보내고 싶지 않아? 함께 건강하고 맛있게 겨울을 보내보자.